서민 외식의 상징으로 불리던 짜장면 가격이 빠르게 오르며 체감 물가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 평균 짜장면 가격이 칠천 원 중반을 넘어선 가운데 탕수육까지 함께 주문할 경우 성인 두 명이 한 끼를 해결하는 데 삼만 원을 훌쩍 넘는 비용이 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소비자 물가 자료를 보면 서울의 짜장면 평균 가격은 일 년 새 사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한때 저렴한 외식 메뉴로 인식됐던 짜장면이 이제는 가격 부담을 고민해야 하는 음식으로 바뀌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여기에 탕수육 소자 가격이 이만 원 안팎까지 오르며 외식비 상승 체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중식당에서는 프리미엄 전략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급 식재료를 활용한 메뉴가 늘면서 짜장면 한 그릇 가격이 삼만 원을 넘는 사례도 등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짜장면은 더 이상 저렴한 대안 메뉴가 아니라 선택적 소비로 인식되는 분위기입니다. 가격 상승의 가장 큰 배경은 원재료 비용 증가입니다. 돼지고기와 닭고기, 달걀 등 주요 식자재 가격이 두 자릿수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고 소스와 가공식품 가격 역시 전반적으로 올랐습니다. 여기에 인건비와 운영비 부담까지 겹치며 음식점들이 가격 인상을 피하기 어려운 구조라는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생산자 물가 상승 흐름이 시차를 두고 소비자 가격에 반영되는 만큼 중식 외식비 부담이 단기간에 완화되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외식 물가 전반의 상방 압력이 지속되면서 짜장면 가격 역시 당분간 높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입니다.